저를 상대로 작업을 칠 걸 알고 있었어요, 전. 그게 다가온다, 이번에. 저는 일반적인 취재 대상이 될 짓은 전혀 안 하거든요. 정치인하고 밥도 안 먹어요. 그래서 반드시 기관 출신이 붙어야 합니다. 제 주변에 카톡, 통신, 계좌, 동선, 불법적인 민간인 사찰이죠. 그 사찰을 전방위로 해야 돼요. 소재로 시나리오를 만드는 선수들이 분야에 있거든요. 저도 압니다. 그런 걸 만들어서 기자한테 줘야 돼요. 대선 직후부터 저는 그 작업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함정을 파고. 역시 들어오더군요. 잡았어요, 제가. 예를 들면 제 명의의 법인이 몇 개 있는데 법인들끼리 거래가 있다? 횡령 배임의 소지를 따져라. 차명 계좌를 찾아라. 국세청 조사국을 고용해서 제 개인 계좌를 다 털어보라고 하는 사람인데 제가 그런 걸 하겠습니까? 근데 그런 정보가 어디서 나요? 기자가 이걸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지. 기자는. 기관 출신이 붙었어요. 둘이 직접 만나기도 하더군요. 우리 봐야 하는데 예, 거기서 보죠. 이런 대화를 주고받고 만나요. 예를 들면 최근에 혹시 김어준 처남 이런 기사 본 적 있어요? 있죠.
네.
개인적으로 그분에게 정말 미안한데 그분은 학생운동부터 노동운동까지 자기만의 경력을 쌓아온 분인데 근데 마치 자격도 없는 사람을 김어준의 민원 요청으로, 민원 요청이라는 표현을 하더군요. 그들이. 민원 요청으로 없던 차관 자리를 만들어내야 하는 대통령실의 고충.
음.
<laughs> 이런 가소롭게 짜겨있는 프레임으로 문건을 만들더군요. 그런 문건을 줍니다. 제가 인사청탁 하겠습니까? 저는 평생 어떤 청탁도 해본 적이 없어요. 성격상 그런 짓을 못합니다. 죽어도 저는. 이런 걸 잔뜩 모아가지고 이것저것 막 기사를 때리거나 보도를 하면 이것저것 대응하다 보면 정신이 없겠죠.
네.
그렇게 해서 사람들 많이 보냈어요. 그 작업 리스트가 꽤 있는데 그 작업을 구체적으로 확인을 했고 제가 지금 쫓고 있는 건 누가 시켰지?
음.
근데 윤석열 때도 대통령실에서 저 구속영장 몇 번이나 치려고 했었거든요.
네.
3번이던가. 윤석열 지금 어디 있습니까? 김건희는 저 사람을 통해서 죽이려고 했어요. 김건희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거치면서 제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이유를 조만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
어.